안녕하세요 잇소들, 희소입니다. 여러분, 저 오늘 유튜브 강연하러 가요. 이게 무슨 일이야 진짜. <laughs> 제가 메이크업 강의나 강연은 되게 많이 해봤는데 유튜브 강연은 오늘이 처음이어가지고 되게 긴장되기도 하고 또 예뻐 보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요즘 너무 잘 쓰고 있는 신상 핫템들로 정성을 다해서 메이크업을 해볼 예정입니다. 근데 항상 중요한 날에 피부 뒤집어지는 거 알고 계시죠? 제가 지금 딱 생리하기 삼 일 전이어가지고 이렇게 입가에도 뾰루지가 나고 볼 부분에도 뾰루지가 나가지고 제가 급하게 진정 패드를 이렇게 볼에다 부착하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제품은 짜잔! 스팀베이스의 비건 바이옴 진정 앰플 패드예요. 이 제품은 이름에도 진정이란 단어가 있고 앰플이란 단어가 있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이게 다 고농축 앰플이거든요. 보통 우리가 쓰는 토너 패드 같은 경우에는 토너가 함유가 되어 있기 때문에 즉각적으로 수분을 공급해주면서 얼굴에 있는 열감을 뺏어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앰플 패드이기 때문에 수분 공급도 당연히 되는데 피부 자체에 영양감을 주는 앰플로 피부를 진정시켜주고 피부 장벽을 개선시켜주는 앰플이 함유된 제품이에요. 그냥 정말 쉽게 생각하면 우리가 평소에 피부 관리할 때 쓰는 그 마스크팩이 작은 형태로 되어 있는 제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출근 시간에 막 바쁘게 메이크업 할 때 마스크팩 못 하잖아요. 헤어라인에 막 묻기도 하고 전체 다 흡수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는데 이 제품 제가 부착한 지 오 분 정도 지금 지난 상태인데도 이 볼 부분에는 피부가 시원해지는 느낌이 있거든요. 또 피부 진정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서 그냥 바쁜 아침에 빠르게 할 수 있는 마스크팩 이렇게 생각하시면 가장 이해가 쉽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제가 실핏줄이 다 보이는 정말 얇은 피부예요. 그래서 일반 토너 패드 중에도 메쉬망이 있거나 솜이 조금이라도 거칠게 되면 저는 되게 따가워서 아예 못 쓰는데 백 퍼센트 생분해되는 비건 엠보 패드여서 진짜 자극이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항상 저는 필링젤을 못 써요 라고 말씀 많이 드리잖아요. 근데 이 제품 자체에 여러분들 아하, 바하, 파하 많이 들어보셨죠? 이제 각질을 제거해주는 성분들인데 아하, 바하, 파하 말고 사 세대 성분으로 네 가지 각질 제거 성분 중에서 가장 자극이 적은 라하 성분이 들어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처럼 피부가 예민해서 필링젤 아예 못 쓰시는 분들도 정말 부드럽게 각질을 제거할 수 있는 패드입니다. 그래서 저는 샤워하고 나와서 머리 말리기 전에 이렇게 부착해놓고 머리를 말리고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문질문질 코 옆에도 문질문질하고 턱 부분, 입가 주변에 화이트헤드 있는 부분에도 문질문질 하면서 부드럽게 각질 제거를 해주거든요. 근데 이 단계만 메이크업 전에 추가하셔도 진짜 그날 지속력과 피부 표현력이 훨씬 더 좋아져요.
근데 이게 여러분 앰플 패드라고 하면 막 끈적일 것 같잖아요. 근데 이렇게 제형 보시면 아시겠지만 찰랑찰랑 거리는 앰플이거든요. 그래서 끈적임이 하나도 없고 흡수가 되게 빠른 앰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 수부지이신 분들은 기초 단계를 이 앰플 하나로 그냥 뚝딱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침에 토너로 닦아내고 앰플 흡수시키고 이런 시간이 부족하신 분들한테 그냥 진짜 나오자마자 딱 부착해놓고 수분 공급도 같이 되는데 끈적이지 않아서 그냥 딱 이렇게만 하고 메이크업 하셔도 밀착력 좋으실 것 같고, 저처럼 건성이나 악건성이신 분들은 이 앰플 패드로 한번 깨끗하게 각질 제거해주고 건조함 느끼는 볼이랑 주름 잘 지는 곳에 아주 소량만 이렇게 발라주면, 이렇게 해주면 메이크업 준비는 끝났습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날이기 때문에 기초를 더 많이 두드려서 흡수시켜줄게요. 어때요 여러분? 이 패드는 스팀베이스에서 우리 잇소님들을 위해서 특별 할인 행사를 해주신다고 해요. 제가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베이스 단계로 넘어가 볼게요. 오늘 사용해볼 제품은 바닐라코 커버리셔스 얼티밋 화이트 쿠션 이십일 호 로제 컬러 써볼게요. 제가 이 제품 테스트한 영상이 먼저 올라갈지 이 영상이 먼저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지난번에 한번 테스트를 했었는데 역시나 지속력이 너무 훌륭했던 제품이어서 오늘 중요한 날이니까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얘는 광이 나는 제품이 아니라 약간 매트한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특히 기초를 좀 더 신경 써서 해줬고 이렇게 소량 묻혀서 뚜껑에 덜어낸 다음에 볼 한쪽에 이렇게 발라줄게요. 이 제품도 진짜 얇게 발리는데 커버력도 되게 좋은 제품이고 모공이나 주름김이 하나도 없던 제품이어서 역시 바닐라코 베이스 진짜 짱이다 했던 제품입니다. 근데 컬러가 되게 화사하게 나온 컬러여서 원래 이십일 호가 잘 맞는 분들한테는 너무 사랑받을 수 있는 컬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십이 호를 써야 하는데 제가 피부가 노란기가 많잖아요. 그래서 로제 컬러가 저한테는 톤 보정 효과가 있는 제품이거든요. 약간 밝기가 어두운 로제가 하나 더 나왔으면 좋겠는 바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나서 저는 목에 달바 워터풀 톤업 선크림을 발라줘요, 여러분. 이렇게 하면 톤이 좀 맞아지거든요. 제가 쿠션 리뷰할 때마다 선크림은 안 바르냐고 물어보시는데 저는 테스트 할 때는 선크림을 안 써요. 혹시나 선크림 때문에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선크림 없이 테스트를 하고요. 그렇게 테스트를 거치고 나서 되게 마음에 든다 하면 그때는 선크림이랑 같이 평소에 발라주고, 오늘처럼 또 중요한 날인데 이 제품 제가 한 번밖에 테스트를 못 해봤어요. 그래서 선크림과의 궁합을 아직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없이 발랐고요. 저는 지속력이 가장 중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선크림을 쓸 때는 정말 확신하고 있는 쿠션 같은 경우 있잖아요. 제가 피 글래스 쿠션이랑 피 스웨이드 쿠션, 또 네오 쿠션, 요거는 제가 확신을 하고 있는 쿠션이어가지고 그 쿠션을 쓸 때는 선크림을 자유롭게 써요. 대신에 무기자차는 안 쓰고 유기자차 선크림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은 지금 두 번째 사용하는 거여서 아직 백 퍼센트 신뢰할 수 없기 때문에 아직 쓰지 않겠습니다. 오늘 망가지면 안 되는 날이에요. 그 다음에 다크서클 가려줄게요. 제가 오늘 유튜브 첫 강의인데 어제 딱 민스코님 강연을 들었거든요. 그래서 진짜 도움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저도 그런 도움을 많이 줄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요즘 진짜 정신없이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어가지고 제가 준비하고 싶은 욕심의 한 십 퍼센트밖에 못한 것 같아요. 그래도 알고 있는 거, 저만의 노하우들은 싹 다 알려드리고 올 예정입니다. 아직 저도 더 배워야 하는 상황이라서 알려드릴 게 많진 않지만 그래도 누군가의 얘기를 듣는 것만으로도 되게 힘이 될 때가 있잖아요. 아, 쟤도 했네? 나도 할 수 있겠다. 이런 마음이 들게끔 하는 게 오늘 제 강연의 목표입니다. 그 다음에 딘토 단테 원바이원 브로우 디파이너 사이삼 루포 컬러 써볼게요. 심이 진짜 얇아요, 여러분. 엄청 얇죠? 근데 플랫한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면과 선을 다 같이 그릴 수 있는데 컬러 자체도 되게 자연스럽게 나온 제품이어서 약간 처음 테스트해보고 되게 만족스러웠던 제품이거든요. 제가 영상에서 딘토 제품 진짜 많이 소개해드렸었는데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브랜드여가지고 최근에 마켓 제안이 왔어요. 그래서 너무 괜찮다, 하고 싶다라고 해서 테스트 제품들을 다시 한번 받았었는데 이게 제품이 너무 좋은데 정말 섀도우도 버릴 컬러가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육 구짜리 섀도우 중에서 글리터 섀도우가 좀 말랑말랑 거리는 제형인가 봐요. 그래서 배송 받았을 때 글리터가 있던 섀도우들은 다 분리가 돼서 오더라고요. 아, 이게 색상도 너무 좋고 제형도 너무 좋은데 팔레트에서 분리가 너무 쉽게 돼서 아, 우리 잇소분들한테 소개해드리면 처음에 기대했던 그 마음을 택배 받자마자 부서져 있으면 속상하잖아요. 그래서 마켓을 포기했어요. 근데 진짜 제품력만으로는 너무너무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거든요. 진짜 파운데이션, 브로우 제품, 립 제품 다 좋아요. 섀도우도 다 좋은데 아, 그 글리터 섀도우 그 제형 하나 때문에 만족스러움이 조금 부족해서 일단은 마켓을 거절했습니다, 여러분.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 그래도 괜찮다, 어차피 뭐 다 부셔져서 못 쓰는 게 아니라 괜찮다 하시면 다음에 또 기회가 있을 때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그거 하나 빼면 너무 좋은데 진짜 망설임 없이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일단 이 브로우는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그 다음으로 이제 짜잔! 데이지크 섀도우 팔레트 베이지 니트 써볼 거예요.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니트 모양, 이 디테일 어떡할 거예요, 여러분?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이걸 망치기 싫어서 아 이거 오늘 써야지 했다가 브러쉬를 <laughs> 내려놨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지금. 그래서 오늘은 약간 이 음각을 좀 피해서 써볼 <laughs> 생각입니다. 요거 무펄 라인이랑 은은한 펄 있는 거를 뚜껑에서 살짝 믹스해서 약간 그윽한 느낌인데요, 여러분? 요즘 되게 베이지 톤의 섀도우들 되게 많이 나왔는데 거의 다 뮤트 계열이 나와가지고 되게 맑게 올라가는 느낌이었다면 얘는 약간 그윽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발색 너무 잘 되고 가루 날림도 거의 없는 것 같은데요? 음! 오늘 이거 딱 쓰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약간 차분해 보이면서 신뢰감을 주고 싶은 느낌이 있었기 때문에. 근데 약간 그윽한 느낌도 나는데 이렇게만 딱 썼을 때는 뮤트한 느낌도 살짝 있어서 되게 분위기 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 이 두 컬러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섞어서 베이스 해줬더니 너무 예쁘고 그 다음에 이거 한번 써볼게요. 약간 붉은 느낌이 살짝 올라오네요. 아이라인 하고 나서 디테일한 음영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꼭 중요한 날에 뭐 하나씩 잘 안 맞을 때 있잖아요. 근데 제가 최근에 갑자기 거울을 보다가 앞머리가 갑자기 자르고 싶은 거예요. 이렇게 강연이 있을 때 얌전히 있어야 되는데 <laughs> 갑자기 앞머리가 자르고 싶어가지고 그냥 똑 잘랐거든요? 완전 망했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만이라도 더 예쁘게 되기를 정말 간절히 바랍니다. 작은 브러쉬에 이 컬러 이렇게 세 가지를 조금 섞어가지고 밑트임 효과를 살짝 줘볼게요. 저는 이렇게 눈이 옆에서 봤을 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바로 위에 애교살을 그리게 되면 되게 눈이 작아 보이고 부어 보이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밑트임을 살짝 주고 난 다음에 애교살을 해야 훨씬 더 예뻐 보여요. 섀도우 컬러 진짜 너무 예쁜데요? 그 제가 최근에 에뛰드 신상 섀도우 팔레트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그건 약간 진짜 맑은 홍차 느낌이었다면 얘는 마른 낙엽 같은 느낌이에요. 되게 은은한데 훨씬 더 분위기 있고 깊이 있어 보이는 느낌? 같은 브라운인데도 다 다른 것 같아요, 브랜드마다. 일단 오늘은 제가 속눈썹을 살짝 붙여보겠습니다. 에뛰드 아이돌 리얼래쉬 픽서로 속눈썹을 정리해줄게요. 저는 눈화장이 너무 진해지면 요새는 조금 촌스러워 보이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속눈썹 붙였을 때는 마스카라를 좀 가볍게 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해줬고요. 그리고 중간에 있는 컬러로 눈 밑에 애교살 부분에도 살짝 터치해줄게요.
컨실러 펜슬로 살짝 정리한 다음에 손가락으로 톡톡 해서 눈두덩이 톡톡톡 얹어줄게요. 그리고 짜잔! 아, 이거 진짜 아까워서 못 쓸 것 같아요. 그래도 써봐야지. 이렇게 이 두 가지 컬러도 다르거든요. 그래서 약간 믹스해서 어때요, 여러분? 입술은 요새 너무 잘 쓰고 있는 하트 퍼센트 써서 입술 라인 만들어줄 건데 이거 이제 여러분 올리브영 온라인몰에 입점이 됐어요. 예전에는 올리브영이 없었잖아요. 근데 이제 올리브영에 입점되고 신상 컬러들이 정말 많이 나왔어요. 제가 아직 다른 컬러들을 써보지 않았는데 기본 세 가지 컬러가 가장 무난하고 실패 없는 컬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거기서 좀 디테일의 차이가 조금씩 더 있어서 조금 더 선택의 폭이 훨씬 더 넓어진 느낌이에요. 만약에 이게 오프라인에 입점된다면 컬러를 다 발색해보고 구매할 수 있어서 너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곧 그런 날이 오지 않을까요, 여러분? 요즘 너무 핫한 제품이어서 먼저 오트 베이지 컬러로 입술에 윤곽을 살짝 만들어줄게요. 이렇게 음영을 주고 나서 피치 베이지 컬러. 약간 코랄빛 좋아하시는 분들은 얘를 기본 베이스로 쓰시면 진짜 좋아요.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하트 퍼센트 피치 코랄 요거 써볼게요. 여러분 이거 요즘 제가 고객님들한테 진짜 많이 써드리는데 얘를 베이스로 쓰고 딘토 이렇게 많이 써드리고 있거든요. 컬러가 너무 예뻐요, 진짜. 예쁘죠? 이게 기본 코랄 베이스로도 너무 좋고 피부톤이 맑고 하얀 분들은 그냥 얘만 단독으로 쓰셔도 너무 예뻐요. 근데 저처럼 피부가 조금 어둡고 포인트 립이 살짝 필요하다면 그때 이제 딘토 라인을 제가 섞어서 발라드리는데 이공일 노빌리타스 이 컬러를 이렇게 같이 섞어 바를게요. 그리고 오트 베이지 컬러로 코 쉐딩도 살짝 넣어볼게요, 여러분. 이게 쉐딩이랑은 또 다른 느낌이 있거든요. 우리 코가 이제 곡선이다 보니까 정면에서 봤을 때 원하는 모양을 만들기가 섀도우가 디테일이 좀 떨어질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때 쓰면 너무 좋아요. 이렇게 라인을 이렇게 만들어주고 난 다음에 퍼프로 하셔도 되고 브러쉬로 하셔도 되고 자연스럽게 퍼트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입체적으로 디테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쉐딩하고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제가 이제 헤어랑 메이크업 다 끝났는데 끝나니까 갑자기 긴장이 확 되는 것 같아요. 저 잘하고 올 수 있겠죠? <laughs> 이제 마지막으로 유주 향수 바르고 마무리할 거예요. 제가 진한 향수는 못 쓰는 사람이어서 진한 향수 대신에 요거는 이제 바르는 향수거든요. 근데 최근에 이 제품을 써봤는데 향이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공공일 번. 제가 우드향 좋아하잖아요. 공공일 번이 우드향인데 우드향 플러스, 아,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좋은 공간에서 나는 향이 나거든요. 하, 근데 이 향 진짜 좋아요. 공공일. 뭔가 설레는 향. 어, 어떡해요. 진짜 긴장된다 갑자기. 파이팅! 잘하고 오겠습니다. <laughs> 그럼 저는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아티스트라는 본질만 빼고는 싹 정리를 하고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어요. 원초적이란 단어를 비전에 넣어놨기 때문에 진짜 하나하나씩 다 알려줘야겠다 해서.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